안녕하세요.
大家好.
네, TSC 오늘 문제 하나 예, 건져볼 텐데요.
네.
오늘은 어떤 거일까요?
네. 어, 생일을 어떻게 지냈나요? 에 대해서 예, 볼게요.
아, 그쵸. 네, 생일입니다. 예, 우선 역시 자료화면 나가고,
네. 네.
네, 선생님.
예. 그럼 일단 예, 관련되는 단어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생일, 예, 生日,
네, 生日, 生日,
예, 生日, 예, 어떻게 지냈나요? 할 때 怎么过的?
怎么过的?
예, 怎么过的?
怎么过的?
예, 어, 어제 어, 당신 생일이었는데요. 예, 생일을 어떻게 지냈나요?
음, 음,
예, 이 물음으로 갈게, 갈 거예요.
네.
예, 그러면 네, 음, 昨天是你的生日，你是怎么过的?
우선 질문부터?
조금 길죠? 예.
네, 많이 긴데요.
<laughs> 예, 음, 차근차근 나가볼게요. 예, 어제는 당신 생일이었어요.
네.
예, 昨天是你的生日。
昨天是你的生日。
예, 昨天是你的生日。
昨天是你的生日。
예, 어떻게 지냈나요? 예, 你是怎么过的?
你是怎么过的?
예, 是什么什么的로 의문문으로 지금 됐는데요.
네.
예, 是什么什么的는요, 어, 이미 우리가 서로 알고 있는 일에 대해서 예, 그 장소라든가 시간이라든가에 대해서 어, 강조가 되는 거예요.
네. 네. 음, 강조다.
예, 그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예. 예, 是的.
예, 是什么什么的.
예.
예, 질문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네. 음.
음, 昨天是你的生日，你是怎么过的？
음. 昨天是你的生日。你怎么过的?
음, 你是怎么过的？
아, 예. 어, 이렇게 빼, 빠뜨리면 안 돼요, 저처럼.
예. 예.
你是怎么过的?
예.
예.
자, 그러면 대답해 볼게요.
네.
음, 어제는요, 어, 어, 음식점에 가서 예, 가족들과 함께 밥을 먹었어요.
음. 네.
예, 게다가 선물까지 받았어요. 조금 긴데요.
네.
예, 삼 부분이라 어쩔 수 없이 조금 길게 나갈 수밖에 없네요.
그쵸. 삼 부분, 예, 좀, 음, 이 두 문장 이상 돼야지 등급도 나오고, 예.
네. 네. 네.
또 생일 장면을 떠올리시면 밥 먹고 선물 받는 게, 예, 가장, 예, 일반적인 거니까, 예.
네. 네. 자, 그럼 나갑니다.
음.
음, 예. 어, 가족들과 함께 어, 음식점에 밥 먹으러 갔어요.
음. 음.
밥 먹었어요. 할 때 누구누구와 함께 할 때 우리 많이 해봤죠?
음.
예.
네.
和 중간에 누구누구 인칭이 들어오죠?
네.
예, 一起.
一起.
和一起가 누구누구와 함께예요.
네.
음, 그럼 가족은 家人이죠.
예, 家人.
예, 그러면 和家人一起去饭馆 혹은 饭店 예, 吃饭了.
음, 음, 음.
예, 밥 먹었다, 吃饭了가 되죠.
네. 吃饭了.
예, 그럼 다시 한번요. 예, 和家人一起去饭馆吃饭了.
네. 음.
예, 한번 해볼까요?
네, 길군요. 예.
긴데.
<laughs> 자, 어, 다시 한번.
<laughs> 예, 和家人一起去饭馆吃饭了。
예. 네. 음, 음.
네.
和家人一起去饭馆吃饭了。
挺好, 좋았어요. 예, 여기서 우리 음식점에요.
예.
음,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어, 饭馆도 음식점이지만 饭店이라는 말도 많이 들어보셨죠?
네, 饭店.
예, 饭店도 음식점이고요.
네.
또 있어요. <laughs> 조금, 예, 좀 많은데요.
예, 음식점이 정말 한자가 많더군요. 예.
조금 더 어려운 게 餐馆.
음. 예, 餐馆, 餐馆,
예, 餐馆혹은 예, 餐厅.
餐厅, 餐厅.
예, 餐厅. 예, 다 음식점인데요. 음, 일단 이 음식점 음, 어, 질문이 나올 때요. 꼭 饭店이라고 예, 보증이 없거든요. 이번에 예를 들어서 饭店으로 나왔으면 다음번에 똑같이 음식점이라는 얘기를 할 텐데 그때는 饭馆로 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餐厅으로 나온다든가 예, 이런 식으로 예, 여러 가지 단어 하나에 매달리는 게 아니고 자꾸 바꿔가면서 얘기를 하는데요.
음. 네. 네. 음. 네.
그럴 때 이제 어, 여러분들은 그 한마디 어 이게 뭐지? 뭐지? 하면서 예, 그 단어 하나에 꽂혀가지고 대답을 못해요.
예, 그렇죠.
예.
실력이 없으니까.
예. 그래서 일단 예, 饭店이라는 거는 饭馆, 餐厅, 예, 그리고 餐馆, 예, 饭店까지 포함해서 네 가지 단어가 있다는 거 예, 일단 예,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한번 복습해 볼까요?
예.
예, 饭馆, 예, 饭店, 네, 餐馆, 餐厅, 네,
예. 好, 예. 好, 听좋아요. <laughs> 예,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예, 그러면 음, 이번에는 선물까지 받았어요.
음, 礼物, 네, 礼物, 收, 예,
예, 선물이 뭐죠? 좋았어요. 礼物. 예, 받다, 收. 예, 그러면 선물을 받다, 收礼物
어, 收礼物
라고 하는데요. 선물을 받았어요 할 때는 收到了礼物라고 해요.
了, 아, 收到了礼物,
예, 예, 收到了礼物.
收到了礼物,
예, 거기다가 게다가 할 때는 还까지 넣어가지고요.
음, 네, 还,
예, 还收到了礼物.
음, 还收到了礼物,
예, 여기로 마치면 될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쭉, 어, 처음부터 쭉 대답해 볼게요.
네, 네,
예. 음, 我和家人一起去饭馆吃饭了，还收到了礼物。
음, 음, 네, 네, 긴데요.
좀 길죠? <laughs> 예, 천천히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여러분도 저랑 같이 해보실래요?
예.
예. 和家人
一起
一起去饭馆吃饭了。
挺好，예.
네, 还收到了礼物。
非常好， 예.
네.
여러분도 천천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예.
음,
我和家人一起去饭馆吃饭了，还收到了礼物。
음, 음, 嗯。和家人一起去饭馆吃饭了，还收到了礼物。
挺好，非常好。 예, 이번엔 제가 질문할게요.
아, 네.
예, 그러면 음, 昨天是你的生日，你是怎么过的？
음, 음, 음. 我和家人一起去饭馆吃饭了。
还
예, 还收到了礼物。
예, 좋았어요.
예,
긴 문장 소화 잘하시는데요.
예.
<laughs>
아, 오늘 예, 状态不好。
예. 状态不好, 예, 상태가 안 좋으시대요.
네, 어, 제가 그런 건데요.
<laughs> 근데 예, 너무 잘하시는데요.
예.
그래도 예, 여러분도 예, 열심히 예, 차근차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谢谢 您. 네, 또 제가 질문 예, <laughs> 예, 드려볼까요?
예, 예, 좋죠. <laughs> 예, 네.
어, 예, 어, 昨天是你的生日，你怎么过的? 아니군요. 네, 你是怎么过的?
Good. <laughs> 좋아요.
예,
예, 和家人一起去餐厅吃饭了，예, 还收到了礼物.
음, 음, 네, 네.
로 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오늘도 짤막하게 어, 공부해 봤는데 예, 유익한 시간 되셨길 바라고요. 예, 다음에 뵐까요?
네, 네, 다음 시간에 또 봬요. 下回见。
예, 바이바이.